안녕하세요. 김수정의 오늘 전지적 베타 시점편 아나운서 김수정입니다.
오늘
네, 여러분, 베타뉴스 하면 아이티, 아이티 하면 베타뉴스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요, 매우 친숙한 아이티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직장인들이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죠? 음, 학생들도 많이 쓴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외장 하드입니다. 가볍게 휴대해서 자신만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저장 장치. 어, 한 번쯤 써보셨거나 혹시 지금도 사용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네, 외장하드 브랜드는 너무 많아서 셀 수 없을 정도인데요. 네, 그 중에서도 요즘 눈을 확 사로잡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ADATA입니다. 다소 생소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이천일 년 오월 대만에서 세워진 ADATA는 램, 플래시 메모리와 같은 디램 분야에서 성장한 기업입니다. 네, 지금은 게이밍기어 브랜드 엑스피지의 론칭과 함께 다양한 피씨 관련 분야로 사업을 넓혀나가고 있는데요. XPG 라인업은 국내에서도 가격 대비 높은 성능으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메모리 분야의 글로벌 기업인 ADATA가 최근 힘쓰고 있는 제품이 바로 외장하드입니다. 네, 이런 다양한 피씨 관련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ADATA의 외장하드, 어떤 제품이 있을지 궁금하시죠? 네, 오늘은 ADATA 코리아 이상엽 부장님과 함께 ADATA의 외장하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ADATA 한국지사의 이상엽 부장입니다. 저는 영업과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네, 먼저 제가 딱 뵙자마자 티셔츠가 눈에 확 사로잡더라고요.
네네.
네, 이 티셔츠 뭔가 ADATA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ADATA는 굉장히 젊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것과 같이 그 Innovating Future가 저희 회사의 방향성입니다.
네.
네, 저희가 고객과 함께 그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그 다음에 고객님들이 원하는 필요하신 제품들을 새롭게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런 뭔가 ADATA만의 그런 트렌디함이 티셔츠에서도 보이는데, 어, 그냥 오셔도 되는데 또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뭐 베타뉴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요, 당연히 아, 준비를 해왔고요.
어, 좀 만족스러울 수 있는 선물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일, 아, 기대하셔도 됩니다.
네, 기대해도 되나요?
예.
네, 네.
먼저 그 외장 이제 저장장치의 트렌드죠. 그 외장 SSD, 에스디 육백 큐 제품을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외장 하드의 최강자입니다.
네.
가장 슬림한 제품, 저희가 에이치브이 삼백이십 제품.
네.
예.
오, 네.
그리고 그 외에 저희가 ADATA에서 직접 저희가 그 제작을 한, 아, 머그컵하고 게이밍 티셔츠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gasps> 와, 다 주시는 거 아니에요?
다 드려야죠. 물론, 예, 다 드려야죠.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네, ADATA가 얼마 전부터 또 국내 시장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소문에는 또 ADATA의 전 라인업을 국내 출시 준비 중이라고 들었는데 그 소문이 맞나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일단 뭐, 그 말씀하신 부분이 맞고요.
네.
어, ADATA 제품들은 이제 해외에서 이미 많은 사랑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는 이제 저희가 아, 많은 제품들이 출시되지 않아서 여러분께 좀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게 좀 아쉬웠었는데요.
네.
이번에 다행히도 이제 마이넷 이 비즈니스라는 저희 수입사와 함께 그 전 라인업 출시를 합니다. 아, 그리고 또한 컴퓨텍스였었죠. 얼마 전에 유월에 있던 컴퓨텍스에서 저희가 아, 출시했던, 말씀드렸던 그 제품들도 마이넷 이 비즈니스와 함께 저희가 론칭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특히 저희 게이밍 브랜드죠. XPG 제품 중 게이밍 램과 게이밍 기어 제품을 사전 준비부터 현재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충분히 기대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예.
네, 기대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디램부터 또 게이밍 기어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계신데요. 특히 지금 국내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선봉장으로 또 외장하드 라인업을 선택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외장하드 정말 친숙하게 많이 쓰이는 제품인 만큼 또 시장에서의 경쟁도 좀 심할 것 같아요.
네네.
네, ADATA만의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ADATA는 뭐 외장하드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미 많은 나라에서 판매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유럽 쪽이나 아메리카 쪽은 이미 일 위를 유지 중에 있고요.
네.
저희가 그 노하우를 좀 공유받아서 한국 시장에도 공격적인 마케팅 및 영업 전략을 좀 펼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예. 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아메리카, 유럽 쪽은 뭐 압도적으로 외장하드 점유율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글로벌 트렌드에 맞는 아, 혁신적인 변화와 그 세련된 디자인, 디자인으로 수상한 이천 회 이상의 글로벌 디자인상 경력 덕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군요. 어, ADATA의 외장 하드만 해도 정말 많은 것 같은데, 그럼 이 부장님께서 추천하시는 ADATA의 외장 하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예, 일단 저희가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ADATA의 에이치디 팔삼공 제품입니다.
네. 네.
에이치디 팔삼공 제품은 외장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어, 안정성입니다. 데이터 보호고요.
그렇죠.
이 제품은 안정성에 대한 특화를, 강력한 안정성을 특화시킨 제품으로요.
네.
충격 보호하고 방수 방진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방수 방진 기능까지요?
예, 맞습니다. 예.
와, 네.
예, 그리고 고객이 이런 여러 가지 기능 때문에요, 무엇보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유럽 및 아, 아메리카 쪽에는 지속적으로 현재까지 수년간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정말 다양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데 말씀 중에 방수와 방진 기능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네.
맞나요?
맞습니다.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주세요.
아, 예. 일단 방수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어, 기본적으로 다른 이제 브랜드와는 다르게 저희가 방수에 대한 아이피 육십팔 등급을 이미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그리고 충격에도 굉장히 강합니다. 충격은 이제 삼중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무려 삼천 킬로그램까지 예, 하중에도 버틸 수 있습니다.
오. 네.
예. 그리고 이제 뭐 방수 방진에 특히 이제, 어, 거기에 대해서 특히 엄하게 판단하는 게 미국이지 않겠습니까?
네.
미국의 군사 기준에도 부합할 정도의 저희가 외부 환경에 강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어. 어, 그렇군요.
네네.
그렇다면 여기서 확인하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죠.
아, 예.
네. 그렇다면 실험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그렇다면 방진 효과가 제대로 있는지 한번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어떤 실험이죠?
아, 일단은 저희가 방수 방진에 대해서 실험할 건데 먼저 방진에 대해서 실험할 겁니다.
네.
보통 방진은 이제 먼지나 모래바람 같은데 이제 얼마나 이제 그 데이터를 보존할 수 있나 뭐 이런 테스트인데 저희가 그보다 훨씬 고운 예, 밀가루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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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밀가루를 준비하셔서 튀기시나 뭐 이런 생각까지 했어요.
네. 아, 예, 아마 이 제품은 뭐 튀겨도 데이터가 보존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네.
예.
실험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네. 예, 일단 다소 좀 과격할 수 있는데 조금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고요.
일단 에이치브이 팔삼공 제품 같은 경우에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최고 등급인 이제 미국의 밀리터리 등급을 저희가 획득했기 때문에 아, 어느 상태나 어느 상황에서 방수 방진이 다 가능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어, 튼튼하고 매우 이제 데이터 안정성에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어, 굉장히 자신감이 넘쳐 있으신데 한번 밀가루를 넣어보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맞습니다. 예. 네네. 네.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구독자님들의 의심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다소 이제 테스트가 과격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네, 알겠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아, 먼저 밀가루에 저희 그 에이치디, 아, 에이치브이 팔삼공 제품을 넣고요. 아, 뚜껑을 닫습니다.
네. 네, 닫고 어떻게 하시죠?
예. 그런 다음에 이거를, 어, 예, 엄청나게 흔드시면 됩니다.
네. 꽉 닫고. 네. 이거를 저, 헉!
예, 뭐 거의 뭐 밀가루 튀어나올 정도로.
그, 그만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너무, 너무 다 흔드셔서 다 들어갔어요, 여기.
예.
구멍구멍.
아, 이 제품은 방진이 되기 때문에요.
네.
절대 그 내부 데이터까지 손상될 정도로 데이터가 들어가진 않고요. 먼지가 들어가진 않고요.
네.
사실 이제 자, 시간이 됐다면은 한 시간 이상 흔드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좀 짧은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고 테스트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아, 충분히 과격하게 흔드셨기 때문에 다 들어갔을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네, 네.
일단 이 정도로 저희가 지금, 어, 거의 밀가루 두 배가 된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범벅이 됐죠, 거의.
예, 범벅이 돼서 지금, 아, 제품을 거의, 예, 다 흰색으로 지금 색깔이 바뀐 정도인데요.
네.
이, 이 기준에서 저희가, 어, 데이터에 영향이 없는지, 그 다음에 성능에 문제가 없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먼저 이 뒤쪽에, 자, 예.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네. 아,
네네.
연결됐습니다. 네.
연결됐고요.
소리가 났어요. 소리 나면 뭔가 긍정적인 신호인데, 오, 바로 떴어요.
네. 네네. 네.
오!
네.
네, 역시 방진 기능이 있네요.
네네.
네.
방진 기능이 굉장히 또 이제 등급이 높기 때문에, 어, 어떤 뭐 여타의 제품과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네.
와, 사실 거의 범벅이 됐어요, 밀가루로. 네, 이대로 튀겨도 될 정도로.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우와, 근데도 이렇게 바로 ADATA가 나오네요.
네네.
하, 바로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이번에는 물을 준비하셨는데 이제 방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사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방수, 방진, 그리고 저희가 충격이 굉장히 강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번에 좀 방수에 대해서 좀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 아, 이게 스튜디오 사정상 좀 지금, 예, 너무 작아서 좀 걱정입니다.
네. 네. 좀 작죠? 네. ADATA를 모두 다 담기에는 좀 작아요.
예, ADATA가 좀 스케일이 커서 원래 바다 같은 데서 했어야 되는데, 예, 일단 사정상 오늘 여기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어, 아까 그 제품이죠. 에이치디 팔삼공 제품을 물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헉, 아예 다 담궜어요. 그러면 웬만한 건 다 데이터가 날아가기 마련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예.
서, 슬슬 꺼내 볼까요?
아, 예.
<laughs> 너무 오래 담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일단 물에, 예, 사실은 뭐 내일 아침에 꺼도 상관없는데요.
<laughs> 네.
예, 일단 사정상 좀 일찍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저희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네.
네. 살짝 잘 하고, 어, 물이 뚝뚝 흘러내려요.
네네. 물은 충분히 담갔기 때문에, 예.
네. 이래도 될련지 정말 이러고 연결 안 되면 어떡하죠?
예. 아, ADATA는 충분히 자신감이 있고요.
네. 네.
예, 연결이 충분히 될 거라고 저희가 항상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어볼게요.
연결했고요. 어, 소리 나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예요. 뜨나요? 뜨나요? 네, 바로 뜨...
네.
<gasps> 우와, 분명히 다 담갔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런데도 바로 작동이 되네요.
네네.
와, 정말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ADATA.
예, 저희가 뭐 다 보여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네.
예, 작은 테스트 상황만 보여드려 죄송한데, 아, 좀 더 스케일 큰 걸로 다음에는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예.
어, 직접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네. 네.
네.
뭐 진짜 다 바다나 예를 들어 강의 테스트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직접 구매하셔서 테스트를 하시면 문제 없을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저희가 방금 전까지만 해도 방진 효과랑 방수 기능을 알려고 저희가 실험을 해봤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왜 옆에 서 계시는 거죠?
아, 지금은 이제 ADATA에서 가장 저희가 자랑스러워하는 그 충격에 대한 방지 기능.
아, 충격이요.
예, 강력한 이제 안정성, 데이터 안정성을 저희가 테스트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설마 뭐 떨어뜨리고 뭐 던지고 막 그러시는 건 아니죠?
예, 다행히도 이번에는 이제 스케일이 크게 필요 없기 때문에 높은 데서 저희가 떨어뜨린 제품을 보고서 그 다음에 아, 데이터 이상이 없는 거를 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 제가 보기에는 깨지지 않을까 이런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데 아닌가요?
네네. 네네. 네, 절대 저희 ADATA는 데이터 손상이나 아니면 데이터 깨지거나 제품에 문제가 생기는 전혀 없고요.
네. 네. 네.
어, 요번에는 저희가 제품을 두 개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하나는 에이치디 삼삼공.
네.
이 제품 굉장히 슬림한 제품인데, 네, 굉장히 슬림한 제품인데 불구하고 아, 충격에 굉장히 아, 강한 제품입니다.
네, 어떤 제품이죠? 슬림한 제품. 네. 네. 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에이치디 팔삼공 제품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방수 기능까지 완벽한 제품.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한번 낙하를.
네. 네, 먼저 이제 그 안정성이 필요하시지만, 네, 슬림한 제품을 그 필요로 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에이치디 삼삼공 제품을 좀, 아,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어, 직접, 예, 몸소 테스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부장님 키에서 한번 떨어뜨려 주세요.
네네. 네, 제 키가 백구십오 안 됩니다.
네, 어우, 크시네요.
그래서 상당히 높은 곳에서 좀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네. 네, 떨어졌어요.
네, 바로 인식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연결이 될까요? 될까요? 오, 바로 뜨네요.
네네.
우와. 이제 그 정도의 높이에서도, 네, 살아있네요, 이 친구가.
네, 맞습니다. 네.
네.
일상생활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아, 네.
예, 예.
그럼 다음 제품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 다음 제품은, 어, 좀 전에 이제 저희 방수방진 그 테스트를 거친 에이치디 팔삼공 제품이고요. 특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저희가 충격이 어느 정도 강한지, 아, 떨어뜨리는 것만은 끝나지 않도록 저희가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헉!
예, 먼저 떨어뜨리겠습니다.
아, 네.
으아!
그 다음에 저희가 직접 올라가서 예, 문제가 없으면 예, 이렇게 끼워도 예, 예.
네. <gasps> 지금 발로 밟기까지 하셨어요. <gasps> 이 정도면 부러지지 않았을까요?
자, 네네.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연결해볼게요.
네. 네, 바로 연결이 됩니다.
오, 바로 연결되네요.
<clears throat> 네네.
어, 심지어 떨어뜨리고 또 밟기까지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와, 저는 바닥이 뚫리는 줄 알았어요.
아, 예. 이 제품은 뭐 만약에 어디 야외 가셔서 축구공이 필요하실 때 축구공 대신 써도 전혀 문제 없는 제품입니다.
네. 아, <laughs> 그러면 어디 하나 <laughs> 발이 부러지는 거 아닐까요?
예. 네, 그거는 이제 저희가 책임질 수는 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방수, 방진에 또 이렇게 충격 흡수까지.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정말 ADATA는 정말 만능이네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우와, 정말 튼튼하네요. 네, 단순히 외장 하드가 아니라 이 데이터를 위한 갑옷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기능들이 들어가면 그래도 가격이 좀 높지 않을까요?
아, 일단은 당연히 가격이 비쌀 정상이긴 하지만, 아, 저희 그 지금 외장하드의 경쟁 제품과 비교했을 때 사 테라 용량 기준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 사 테라 용량 기준으로는 아, 저희 제품이 가격이 다소 높습니다. 아, 한 십오만 원대 정도에 구매가 가능한데, 아, 외장하드의 가장 중요한 건 안전한 데이터입니다.
네.
그리고 이를 충분히 만족시켜줄 수 있는 안전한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뭐 기존 경쟁 제품보다 뭐 이, 삼만 원 정도 더 주는 건 크게 문제되지 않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그렇죠. 음. 네, 안정성을 위해서라면 조금 더 과감하게 투자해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ADATA 에이치디 팔삼공 정말 제가 생각해오던 외장 하드와는 완전히 다른 제품 같네요.
예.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실험도 해보니까 더욱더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아마도 건설 현장이나 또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면 더욱더 실용적일 것 같은데, 그런데 디자인은 내구성과 함께 갈 수는 없는 건가요?
아, 이 제품은 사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디자인이 다른 제품이, 어, 좀 작기 때문에 더 좋아 보이는 부분이 있지만 사실상의 이런 정도의 강력한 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서는 가장 최상의 디자인이고 저희가 상도 수차례 받을 정도의 좋은 디자인입니다.
네. 네. 네.
예.
어, 그렇군요. 하지만 좀 더 예쁜 디자인의 외장하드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조금 있다면, 있겠죠? ADATA도?
예.
네, 좀 소개를 해주세요.
예, 일단 ADATA는 라인업이 굉장히 많은 제품, 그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 일단은 말씀하신 고객들이 원하는, 사실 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 좀 슬림한 제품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어, 디, 그 외장하드 중에는 가장 슬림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저희 에이치브이 삼이공 제품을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어, 제가 이전에 에이치디 팔삼공을 보고 난 후라서 그런지 훨씬 더 얇아 보이네요. 네. 아, 디자인도 심플해서 더욱더 군더더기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이 제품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일단은 뭐 말씀드린 것처럼 아, 가장 얇은, 가장 휴대하기 좋은 용이한 그런 제품이 되겠고요.
네. 네.
기본적으로 그 생활기술에 강한 헤어라인 브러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께가 무려 십 점 칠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슬림한 외장하드가 되겠습니다.
어, 네.
예. 그, 슬림한 것만큼 무게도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그리고 데이터 보호 기능이 이제 충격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슬림하지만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말씀 중에 또 데이터 보호 기능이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두께가 이렇게 얇은데 어떤 방식으로 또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네. 일반적인 그 경쟁사의 외장하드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문제 생기거나 또는 데이터가 전송이 되거나 이런 걸 확인할 수 없습니다.
네. 네.
굉장히 불편했었죠.
그렇죠.
ADATA는 그 가성비가 높은 제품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아, 떨어뜨리거나 충격을 가하게 되면은 오류 및 불량 섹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보통의 외장하드 같은 경우에요. 근데 에이치디 삼이공 같은 경우에는 충격이나 진동이 감지됐을 때 아, 표시등으로 저희 여러분께 이제 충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게 아, 시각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충격 섹터가 작동이 되면은 아, 디스크에 손상이 없도록 그 저희가 바늘이 올라가는데요.
네. 네.
정상화되면 자동으로 바늘이 내려와 정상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네.
얇고 가벼운 데다가 또 안정성까지 챙긴 제품이네요.
네네.
네. 어, 어느 것 하나 놓칠 수 없는 제품인데, 그런데 요즘은 외장 하드 말고도 또 SSD를 많이 쓴다고 들었어요.
네네.
또 ADATA도 이런 제품이 있겠죠?
네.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릴 S, 그 외장 SSD 제품은 에스디 육백 큐라는 제품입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매우 작은 크기입니다.
아, 네.
지금 박스가 좀 큰 상태라서 제품이 네네, 굉장히 작은 제품이고요.
네, 굉장히 앙증맞아요. <laughs> 네.
아, 무게가 육십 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예.
어, 네.
그리고 외부에 이제 실리콘 케이스를 사용했기 때문에요. 일 점 이 미터의 낙하, 그러니까 떨어뜨려도 전혀 데이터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어,
그리고 어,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그 밀리터리 등급을 받을 정도의 뛰어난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저는 얇아, 얇고 작아서 내구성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아, 역시 ADATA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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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심지어 이제 크기가 작기 때문에 주머니에 쏙 넣고 다녀도 휴대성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ADATA의 외장 하드와 또 외장 SSD를 살펴봤는데, 각 제품마다 뚜렷한 개성이 느껴집니다.
네네.
그런데 이 부장님, 네, 제가 어, 노트북에서 쓰던 이 점 오 인치 하드웨어 제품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런데 요새는 외장 하드 케이스만 따로 구입을 하면 또 외장 하드로 사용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ADATA도 외장 하드 케이스가 따로 있나요?
네. 네, 저희가 외장 케이스가 어, 여러 종류가 있고요.
네.
그 중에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그 이디 육백이라는 제품입니다.
네.
보통 이제 그 고객님들께서 피씨를 교체하거나 어, 아니면은 그 새로 구입했을 때 기존의 피씨에 있던 하드나 아니면 에스에스디를 어떻게 그 써야 될지, 보통은 이걸 버릴 수도 없고 버리자니 좀 아깝죠.
그렇죠. 그렇죠. 아까웠어요. 네.
네네, 이거를 사용하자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어떻게 사용하지? 이랬죠. 네.
이런 그 기존의 고객님들이 불편한 점을요, 저희가 이디 육백 큐가 처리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아, 이디 육백 큐는 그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나 아니면 이 점 오 인치의 외장 하드를, 어, 제품 안에 넣게 되면은 십 초 안에 외장 하드로 그 전환이 됩니다.
어, 오, 그렇군요.
네네, 네네.
네. 혹시 이 제품에서도 보면은 사실, 어, 방수와 방진 기능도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네, ADATA는 그 데이터 저장성에 대해서 사실 특화돼 있고, 그 다음에 안정성을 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외장 케이스의 경우도 그 방수 방진이 가능합니다. 네네.
어, 네. 네, 사실 다른 제품들을 보면요, 뭐 나사도 조여야 하고 또 생각해야 될 게 정말 많아서 외장하드로 만들기에는 어려웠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
제가 또 노알못의 또 대표 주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번거로웠는데 이디 육백은 또 클립형으로 되어 있어서 저도 편리하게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또 방수 방진까지 된다고 하니까 정말 ADATA 제품 꼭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네요.
네네.
네, 아, 그럼 이외에도 케이스 가격은 또 얼마인지 좀 궁금한데요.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네. 아, 예, 보통의 이제 아까 그 말씀 주신 것처럼 그 보통의 이제 외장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아, 조립이 굉장히 까다롭고, 그 다음에 아, 조립해서 사용하더라도 안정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네. 네.
근데 이 제품은 일단 굉장한 강력한 안정성과 방수 방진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는 강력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아, 구월 구일이죠.
네. 음, 네.
구월 구일 오늘 기준에 다나와 이제 오픈마켓 최저가가 만 구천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gasps> 저는 사실 한 이전에도 생각했을 때 한 오만 원 정도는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 정말 가격까지 착하네요.
예. 네네. 네, 맞습니다. 보통의 이제, 아, 그 안정성 있는 브랜드 제품들은 말씀하신 그 가격대가 일반적으로 맞고요.
네. 네. 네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좀 더 이제 외장 하드나 고객님, 그 에스에스디나 이제 고객님들의 편리성이나 아니면 기존에 사용하실 때 불편함을 좀 없애기 위해서요.
네.
대, 대폭적으로 가격을 좀 낮추는 형태입니다. 예, 예.
어, 역시 가성비 갑, 가심비 갑이네요.
네네. 네네.
네.
퀄리티도 갑입니다.
네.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퀄리티까지 갑.
네네.
네. 지금까지 ADATA의 이상혁 부장님과 ADATA의 외장 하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기서 또 빠질 수가 없죠.
<clears throat> 네네.
돌발 질문. 네. 어, 가격까지 합리적인 ADATA. 네.
네네.
앞서 정말 다양한 제품인 ADATA의 외장하드 제품군을 소개해 주셨는데, 네, 시청자분들이 쉽게 결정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네.
네. 부장님이라면, 네.
네네.
어, 부장님께서 외장하드를 평소에 구입을 하신다면 어떤 제품을 구입을 하실지, 뭐 굳이 ADATA 제품 안 해도 돼요.
네네.
네.
저는 사실은, 아, 그 선택하기 굉장히 쉬운 건 브랜드입니다. ADATA 선택하면 되는데, 에, 예, 예, 아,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아. <laughs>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도 되는데. 네, 알겠습니다.
근데 ADATA 내에서 제품군이 많기 때문에요.
네네.
이거를 사실 선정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근데 제품군이 많다는 건 또 고객에 맞춰서 저희가 제안드릴 수 있다는 뭐 그런 뜻이기도 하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춤형으로 쏙쏙 고르기만 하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제 생각에는 어, 학생분이나 아니면 직장인분, 특히 이제 어, 지하철이나 아니면 버스로 뭐 이동을 하면 통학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가벼워야겠죠.
네.
또 얇아야 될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울트라 슬림 모델인 이제 에이치브이 삼이공 제품과 에이치씨 육육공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그리고 이제 어, 일반적으로 이제 데이터가 되게 중요한 어디 야외 같은 데 활동이 좀 있으신 작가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 예, 맞습니다.
네. 요즘 크리에이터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필요하고, 그리고 뭐 직장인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데이터의 안정성이 높아야 되는, 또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뭐 디자인을 전공하거나 이럴 경우에 데이터 안정성이 높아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에이치디 팔삼공, 아까 말씀드린 그 미국의 밀리터리 등급까지 저희가 획득한 그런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최신 트렌드, 그리고 어, 용량이 큰 제품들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그 데이터를 이동하고 저장하기 위해서는 빠르고 또 안정적인 이제 저희가 외장 SSD 제품인 에스디 육백 큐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음. 와, 정말 다양하네요.
네네.
네, 꼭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네.
네, 지금까지 외장하드에 대해서 유익한 정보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끝으로 베타뉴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ADATA와 베타뉴스를 뭐 사랑해주시는 베타뉴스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항상 이제 지속적인 사랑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ADATA가 다양한 제품과 또 시-, 새로운 제품으로 항상 여, 여러분께 이제 항상 제안을 드리고요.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저희가 고객 만족을 위해서 항상 노력한 만큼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ADATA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김수정의 오늘 전지적 베타 시점편 아나운서 김수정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